앉으면 되죠. 안녕하세요. 제가 첫 번째로 왔네요. 어!
안녕하세요.
되게 어, 어색하죠?
네.
네, 일단 악수 한번 합시다.
아, 네. 안녕하세요.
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 공공년생.
아, 어리시구나.
네. 스물한 살. 막, 막내분이 공공년생 아니세요?
맞아요.
그죠?
아, 막내랑
동, 동갑이에요. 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이, 참 이게 아! 혹시 너희도 후이 형 연락 받고 왔니? 혹시 너희도 후이 형 연락 받고 왔니?
후이 선배님께서 호출을 하신 거죠,
네, 선배님이.
어.
저희를?
근데 아!
어, 오신다, 오신다, 오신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형 지금 형의 호출로 다 저희가 모였단 말이죠?
아, 제가
네. 근데 형이 제일 늦게 왔어요.
아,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 사실 저희가 그 이렇게 모인 이유는요. 아무래도 저희가 경연 프로그램이고 하다 보니까 퍼포먼스 위주의 무대들이 좀 너무 많았던 것 같아서, 예, 그래서 뭔가 또 팬분들, 팬분들이 또 다양한 모습을 보고 싶어 하시니까 좀 우리 또 노래하는 보컬들끼리 스페셜하게 뭔가 선물을
네네. 음.
오.
드리면 어떨까.
어, 너무 좋습니다.
그래서 이렇게 모였습니다. 로드 투 킹덤을 하면서 팬분들께서 저희 현장에 많이 오시지 못했는데 어, 계속해서 응원해주시는 저희 또 많은 팬분들께 어, 보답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따뜻한 무대를 한번 꾸며보려고 이렇게 모였습니다.
감동과 네, 위로를 전해드리는.
어, 매일매일 듣고 싶은 노래가 되지 않을까.
저희에게도 되게 큰 선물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팬 여러분들, 저희가 어 이제 모여서 되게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으니까요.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